아, 네. 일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 대본이란 게 하나의 어떤 지도고, 그리고 그거를 잘 항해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, 그리고 최대한 어떠한 사회적인 가면이나 그리고 뭐 원태민으로서 연기하는 그런 거를 버리고 그냥 저, 저라는 사람으로서 좀 해보려고 했는데, 어, 그래서 더 뭔가 여러분이랑 좀 가까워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랬나요, 여러분도? 네, 처음에 엄청 떨리고 긴장되고 했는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어, 이걸 한 걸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정말 재밌었고 모험이었고 저한테 좋은 기회, 그리고 어, 앞으로 살면서 계속 두고두고 이 순간을 기억할 것 같아요. 정말 대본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감정이 들더라고요. 어쨌든 첫 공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, 뭐 이렇게 생각해요. 마지막에 작은 해프닝이 있었지만 우리는 작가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결국에 우리는 또 우리의 자율적인 선택을 한 거예요. 실수였지만 그게 또 좋았어요. 작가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지 모르니까. 이것도 또 새로운 경험이죠. 뭐 재밌었어요, 정말로. 뭐 앞으로 서른 몇 번의 공연이 남아있지만 어, 이제는 제가 그분들의 공연을 볼 수도 있네요. 제가 했으니까. 저 진짜 한번 놀러 오려고요. 어. 여러분 다른 공연도 너무 재밌을 것 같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첫공 와주셔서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